자, 이번에는 두 번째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에 그 캐스터라는 부품을 조립을 했으니까 두 번째는 어떤 부품을 조립할 거냐면 아까 여러분들이 접속했던 그죠? 다음 카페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두 번째 나와 있는 클램프, 자, 이렇게 그죠? 두 번째 나와 있는 클램프라는 파일을 마찬가지로 다운받아서 그죠? 클램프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램프라는 부품을 클릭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파일 받기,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은 파일 받기 버튼이 있으니까 파일 받기 버튼을 이용을 해서 적당한 위치에 저장을 하시거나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그죠? 예, 저장을 하신 다음에 두 번째 클램프 파일입니다. 저장하시고 압축을 풀어서 조립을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압축까지 다 푸셨다 그러면 그죠? 시작에 가셔가지고 기계 디자인 마찬가지로 어셈블리 디자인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클램프라는 부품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티아에서 뭐죠? 여러분들이 압축 풀었던 폴더 클램프 쪽에 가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그 간략한 조립을 할 수 있는 그림 파일 나와 있으니까 이 그림 파일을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생겨먹은 부품인지 한번 체크를 한다 그러면, 자, 클램프라는 부품은 현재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뭐 간략하게 보게 되면은 아래쪽에 있는 부품이 1번, 그리고 위에 있는 게 캡이 2번, 그리고 이렇게 샤프트로 생긴 게 3번, 그리고 위쪽에 둥글게 생긴 너트가 4번이고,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그죠? 둥글게 핀이 들어가는데 핀 부품을 우리는 5번이라고 이렇게 체크되어 있습니다. 각 부품들에 대한 그 품번을 먼저 체크하시고, 두 번째, 이 클램프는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요거 2번이라는 캡 자체가 위아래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자, 위아래로 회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 나와 있는 3번 축이죠. 이 3번 축도 같이 따라서 회전을 하는 그러한 부품입니다. 그리고 4번 캡입니까? 예. 자, 이 부품도 같이 부시라는 부분인데 얘도 같이 따라서 회전을 할 겁니다. 즉 2번이 움직이면은 여기 있는 3번하고 4번하고 같이 연동되어서 움직이는, 하나를 움직이면은 여러 개가 같이 연동되어서 움직이는 그러한 조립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 그림을 파악하셨다 그러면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티아에서 가장 먼저 그죠, 기존 component라는 기능을 실행을 해서 어디에 불러올 거냐면은 프로덕트 1번에 불러와라. 그리고 어떤 부품을 불러올 거냐면 두 번째 클램프였습니까? 여러분들이 파일 받고 압축 풀었던 클램프에서 첫 번째 베이스 부품을 선택을 하고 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베이스라는 부품이 이렇게 들어왔고요. 자, 첫 번째 불러온 부품은 기준 부품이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 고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자, 고정이라는 고정 component, 고정이라는 기능을 실행하신 다음에 첫 번째 불러온 부품을 클릭하면은 고정 아이콘이 생성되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부품은 현재 위치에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기준 부품으로 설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이 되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부품을 불러올게요. 두 번째 부품을 불러오려면은 기존 component를 실행합니다. 어디에 불러옵니까? 프로덕트 1번에 불러와라. 클릭. 그리고 어떤 거 불러올 거냐면은 캡이라는 부품을 선택하시고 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캡이라는 부품이 현재 화면상에 들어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조립하기 쉽게 부품을 이동하시거나 회전할 수가 있으니까 아까 어떻게 썼죠? 조작 기능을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평면을 선택합니다. 기준되는 평면을 클릭하면은 그 평면 위에서만 슬라이딩이 되죠. 그리고 움직일 부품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적당한 위치에 조립하기 쉽게 이렇게 이동만 대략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 버튼 눌렀고요. 자, 이 부품을 가만히 보시면 여기에 구멍이 있고 여기에 구멍이 있죠. 이 구멍과 이 구멍이 서로 간에 조립이 될 거고, 그리고 이 2번이라는 캡은 이 홈 안쪽으로 쏙 들어올 겁니다. 자, 홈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실제로 만나는 부분은 여기 측면이랑 이 측면, 그죠? 베이스의 측면과 측면이 서로 간에 조립이 될 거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은 그렇게 조립된다라고 이 조립도를 보시면서 먼저 파악을 하셔야겠죠. 자, 먼저 조립이 어떤 위치로 조립되는지를 먼저 파악하신 다음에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치. 자, 순서 상관없지만 일치라는 조건을 이용을 해서 여기 원통면에 해당되는 축이랑 여기 원통면에 해당되는 축을 선택하신 다음에 갱신 버튼 누르면 이렇게 축 방향으로 먼저 조립되었고요. 두 번째는 접촉입니까? 예, 접촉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여기 측면하고요. 클릭, 그리고 이 부분의 측면, 여기 측면을 클릭을 해서 두 부분을 서로 간에 일치시켜라 갱신 누르면 이 부품이 이 홈 안쪽으로 쏙 들어온 거 볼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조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여 본다는 거죠. 조작 기능을 이용을 해서 아래쪽에 제약 조건에 따라 체크되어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사용자는 기준 평면을 클릭한 다음에 움직일 부품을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은 그 평면 위에서 얘가 이렇게 회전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자, 지금은 평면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했는데 아니면은 바로 회전축을 클릭해서, 회전축은 이 구멍이죠. 회전축은 이 구멍입니다. 그래서 회전축을 클릭하신 다음에 얘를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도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만히 보게 되면은 이 부품은 요 위쪽까지만 조립이 돼야지 아래쪽으로 파고들면 안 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 반대쪽으로 회전하면서 이렇게 파고들면 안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부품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파고들죠. 왜냐하면 그래픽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나는 이 부품이 아무리 그래픽이라 하지만 이 부품이 실제 부품으로 가정을 하고 서로 간의 움직임을 제한한다 그러면, 자, 카티아에서는 뭐가 있냐면은 이게 조작입니까? 조작 밑에 밑에 보시면은 뭐가 있습니까? 간섭에서 중지 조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간섭에서 중지 조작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먼저 실행을 시켜놓고 이 부품을 다시 움직여 볼까요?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더 이상 내려가지 않습니다. 왜? 밑에 있는 부품하고 서로 간에 충돌이 되기 때문에, 그죠? 충돌이 되다 보면은 아래쪽으로 제가 마우스를 밑으로 끄집어 내린다 하더라도 더 이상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 버튼이 클릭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버튼을 다시 클릭해서 옵션을 껐거든요. 옵션을 끄게 되면은 이렇게 파고듭니다. 그런데 이 버튼을 클릭해 놓고 얘를 움직이면은 더 이상 안 내려가죠. 그럼 반대쪽에도 회전을 쭉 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쿵 하고 부딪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쿵 하고 부딪히면은 더 이상 내려가지 않죠. 어디가 충돌되었습니까? 그렇죠. 이 부분입니다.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충돌되었기 때문에 내가 마우스 사용자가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더라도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예, 그렇게 움직임을 제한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자, 한 번씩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해 놓고 조립하시면은 좀 수월할 것 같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서 조립을 끝냈고요.
자, 다음은 세 번째 부품입니까? 자, 세 번째 부품 안쪽으로 캡. 자, 캡이 세 번째 부품인 샤프트, 축이라는 부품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기존 component 클릭, 그리고 어디에 불러옵니까? 프로덕트 1번에 불러와라 클릭 하신 다음에 세 번째 샤프트 부품을 선택을 하고 열기 하겠습니다. 자, 샤프트 부품을 선택을 하고 열기 하시게 되면은 현재 화면상에 이렇게 그죠? 뒤집어 보게 되면은 샤프트라는 부품이 들어왔고요. 이 샤프트 부품은 여러분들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죠? 약간 붉은색 계통으로 해서 샤프트 부품이 들어갔으니까 이 색깔하고 비스무리하게 먼저 화면을 그죠? 부품을 이동하시거나 회전을 해주시면은 되게 수월합니다. 그래서 조작 기능을 이용을 해서 뭐 예를 들면은 축 회전 먼저 해볼까요? 그래서 축, 자, 회전축은 이 선입니다. 클릭. 그리고 조립하기 쉽게 이렇게 화면을 그죠? 회전을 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회전했고, 다음은 그죠? 다시 축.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평면 클릭하고 다시 축을 클릭해서 이번에는 이 축입니까? 아니죠. 이 축이 아니네요. 자, 이번 이 축 여기. 자, 여기 나와 이게 무슨 축입니까? Y축인가요? 예, 그래서 Y축이죠. 자, Y축을 하나 이렇게 클릭해 놓고 이 부품을 마우스로 드래그하면은 지금처럼 조립하기 쉬운 방향으로 회전까지 끝냈습니다. 자, 이번에 이동할까요? 그래서 이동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기준 평면 하나 눌러놓고 이 부품을 드래그해서 조립하기 쉽게끔 앞쪽으로, 그죠? 지금은 얘가 직선으로 가다 보니까는 서로 충돌되어서 움직이지 않죠. 왜냐하면 이 버튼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여러분들이 이 버튼을 끄고 조립하기 쉽게끔 앞쪽으로 옮겨놓고 확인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앞쪽으로 이렇게 옮겨진 거 볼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죠? 지금 대충 이렇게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조립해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원통이랑 이 원통이 조립될 거고, 조금 전하고 동일하게 측면과 측면이 조립될 겁니다. 그래서 일치라는 기능을 실행하신 다음에 여기 원통에 있는 축이랑 클릭, 여기 원통에 있는 축이랑 클릭 하셔가지고 갱신 버튼 누르면 축 방향끼리 조립이 끝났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내가 제대로 조립했는지 확인 분석하실 때는 조작 기능입니다. 조작에서 기준되는 평면 하나 클릭해 놓고 이 부품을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은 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확인. 자, 이번에는 접촉입니까? 예, 접촉. 접촉이라는 기능을 실행해서 이 부품의 측면이랑 클릭, 이 부품의 측면이랑 클릭 그죠? 그런 다음에 갱신 버튼 누르면 이렇게 조립이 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눈썰미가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립이 된 상태에서 한번 움직여 볼까요? 조작 기능을 이용을 해서, 자, 지금 축 방향입니까? 예를 들면은 축 방향으로, 그죠? 이게 축, 이 축을 클릭을 해서 부품을 마우스로 움직이다 보면은 이렇게 그 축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물론 조금 전 한 거 동일하게 충돌해서 중재에서 조작, 그죠? 충돌이 되면 중재라라고 버튼 클릭해 놓고 움직이다 보면은 이렇게 충돌되는 부분들이 발생하니까 이때는 움직임을 우리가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한번 조립해 왔는데 다시 요거 충돌 조작, 이죠? 간섭에서 중지 조작이라는 버튼을 꺼놓고, 자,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그래서 조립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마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조립이 끝나도 끝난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이 부품을 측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측면과 측면을 붙이다 보니까 한쪽 부분이 이만큼, 그죠? 공간이 생겨버리거든요. 측면 쪽을 붙여버리니까 반대쪽에 이렇게 공간 생겨버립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자, 그래서 이걸 일단은 이놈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우리가 조작 바꿀 수 있는 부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먼저 일단은, 자, 먼저 이 측면 부분이 완전히 붙으면 안 되니까, 자, 붙으면 안 되니까 요거 얘가 3번이었죠. 자, 3번이라는 부품 앞쪽에 메뉴를 확장시키면은, 자, 그리고 아, 참, 3번이 아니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제약 조건. 네. 혹시 이렇게 잘못 클릭하면은 회색 나오는데 회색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대체한다 그랬습니까? 그렇죠. 여기 있는 선. 자, 여기 트리 구조의 선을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좌표축을 선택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축을 한 번 더 클릭하면은 다시 원래 색깔로 돌아왔고요. 자, 우리는 잘못된 조립을 삭제할 거기 때문에 제약 조건 앞에 있는 플러스 기호를 눌러서 사용자가 지금까지 조립했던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조립했던 고정, 일치, 접촉, 일치, surface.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surface라는 부분이 측면이 붙은 거기 때문에 이 surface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를 해서 조립 조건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조립 조건을 지웠기 때문에 다시 조작 기능을 이용을 해서 평면 이동이죠. 이동 버튼 클릭한 다음에 기준 평면 찍어 놓고 마우스로 움직이면은 조립이 삭제되었기 때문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자, 확인 버튼 눌러서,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바깥쪽으로 뺀 이유는, 자, 지금 어떻습니까? 사용자는 이 부분의 폭을 우리는, 그죠? 이 폭에 대한 부분과 이 형상의 넓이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지 길이를 알게 되면은 이 중간 부분을 해서 쏙 들어가게 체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각 부품들에 대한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부품을 직접 설계했다 그러면 얘네들에 대한 거리값을 알 수가 있을 건데 우리는 그 부분을 바로 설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참고해서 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아래쪽에 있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거리, 이 폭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자, 측정할 수 있는 대상 간의 측정이라는 측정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첫 번째 여기 측면을 클릭하고요. 두 번째 이 측면을 클릭하면 선택한 측면과 측면에 대한 거리값은 11.43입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11.43이라는 값이 나왔고요. 자, 취소한 다음에 다시 측정합니다. 이번에는 어디? 그죠? 이게 샤프트의 측면이랑 이 샤프트의 측면을 클릭하면 선택한 측면과 측면은 10.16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10.16이라는 값이 나왔기 때문에 11.43에서 10.16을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예. 11.43에서 10.16을 빼버리면은 얼마가 나오죠? 잘못 눌렀나요? 예, 다시 예. 10.16을 빼버리면은 예, 1.27 나오고요. 예, 1.27. 그런데 1.27에서 우리는 양쪽 두 군데에 있는 두 군데 공간이 필요하니까 이 값을 나누기 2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나누기 2를 해버리면은 실질적으로 0.635라는 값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간격입니다. 자, 그래서 0.635라는 값만큼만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어떻게 조립합니까? 자, 항상 사용자가 면과 면, 측면과 면과 면을 붙이면 그 면과 면은 제로로 붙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용자가 offset이라고 하게 되면은 얼마 정도의 값을, 그러니까 간격을 떨어뜨려 놓고 조립해라, 뭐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offset이라는 기능을 실행하신 다음에 뭐 선택하는 순서는 상관없죠. 여기 측면 클릭, 그리고 이쪽 측면 클릭. 자, 선택한 두 개의 측면은 얼만큼 떨어집니까? 아까 계산했던 0.635만큼 떨어지면서 조립해라. 확인 버튼 누르고 갱신 버튼 누르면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두 부분에 대한 간격이 0.635, 아까 우리가 계산했던 이 값으로 계산을 해서 서로 간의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얘를 움직여 볼까요?
조작 기능에서 평면 아무거나 하나 클릭을 하고 이 부품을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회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서 4번, 3번이었죠. 3번 축까지 한번 조립했고요. 자, 다음은 위쪽에 올라가는 4번 부시라는 부품을 조립하겠습니다. 그런데 부시라는 부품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이 부시는 부시 구멍이랑 여기 축, 부시 구멍과 축은 서로 간에 조립되었고요. 두 번째, 부시 바닥이랑 2번 캡이 또 면과 면끼리 붙거든요. 즉, 이 4번이라는 부품은 3번이라는 축하고 2번이라는 캡하고 서로 간에 서로 상호작용하게끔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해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기존 component 클릭, 그리고 프로덕트 1번 클릭 해서 이번에는 네 번째 너트를 선택을 하고 열게 했고요. 자, 적당한 위치에 들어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뭐 조립을 하기 위해서 뭐 위치를 바꾸셔도 되고 하지만, 자, 그 위치 바꿔볼까요? 조작 기능에서 기준되는 평면 하나 클릭을 해놓고 이 평면 위에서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면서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할 수 있고요. 확인. 그런 다음에 어떻게? 자, 이번에는 여기 샤프트의 원통면과 너트의 원통면을 조립하겠습니다. 일치라는 조립을 이용을 해서 여기 원통면과 여기 원통면을 클릭을 해서 갱신 누르면 원통면끼리 조립되었고요. 두 번째, 이제 접촉입니다. 접촉. 접촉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실제로 너트의 바닥면은 어디랑 조립됩니까? 그렇죠. 캡 윗면. 이 캡 윗면을 클릭을 하고 두 개가 붙어라 갱신 누르면 이렇게 조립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움직여 볼까요? 실제로 조작 기능에서 요거 좀 자유롭게 움직이는 회전 조건을 이용해서 회전축을 클릭합니다. 회전축을 클릭을 하고 얘를 마우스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2번이라는 캡이 움직이면은 3번 축과 4번 너트가 동시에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조립 조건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자유롭게 회전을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사용 물론 요거 충돌 간섭 중지에서 조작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실제로 움직이는 범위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은 제가 요거를 풀어놓고 움직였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확인 버튼 눌렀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안쪽 부분에 핀이 들어가니까 자, 핀 불러옵니다. 기존 component 클릭, product 1번 클릭, 그리고 5번 핀을 선택하고 열기했습니다. 자, 핀 부품 들어왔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조립해 볼까요? 그냥 위치 바꾸지 말고, 그래서 일치 조건으로 여기 원통면 클릭, 여기 원통면 클릭, 그리고 갱신했고요. 자, 다음은 이번에는 이 너트가 안쪽으로 쑥 들어갈 거니까 offset 하셔가지고 여기 측면 클릭, 핀의 측면 클릭, 두 개는 거리가 제로로 붙어라. 제로 입력 확인, 그리고 갱신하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조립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같은 방법으로 또 한번 보죠. 반대쪽에도 핀 들어가니까 기존 component product 1번을 클릭을 하고 핀 선택하신 다음에 열기 하겠습니다. 자, 핀 들어왔고요. 이 핀이 이 구멍 안쪽으로 또 들어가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 방법으로 일치 조건에서 여기 원통면 클릭, 여기 원통면 클릭, 그리고 갱신하면은 이렇게 조립되었고, 자, 이 조립된 상태에서 측면과 측면을 또 붙이겠습니다. 그래서 offset 해서 측면 클릭하고 측면을 클릭했을 때 그때 거리값은 제로로 붙어라. 확인 누르고 갱신 누르면 이렇게 조립되는 모습까지 사용자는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했고요. 자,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움직여 볼까요? 조작 기능에서 축, 여기 원통면 클릭해서, 그죠? 이쪽에 뭐 이 원통면입니까? 이거 예. 이 축의 원통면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예, 원통면을 클릭하신 지금은 예, 뭐 예를 들어서 예, 요거 이 핀의 Z축입니까? 핀의 Z축을 클릭하신 다음에 예, 캡을 마우스로 움직이면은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자, 한번 제가 문제를 내볼게요. 얘가 움직일 때 아마 최대로 벌어지는 부분과 최소로 벌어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간섭에서 중지 조작에 체크하신 다음에 최대로 벌어졌을 때 부분과 최소로 내려왔을 때 부분, 우리 이 두 개 사이에 아마 각도, 자, 그죠? 얘가 최대로 올라갔을 때입니다. 예, 조립을 하고 최대로 올라갔을 때 이 부분에 대한 각도와 그리고 이 부품이 최소로 내려왔을 때 이 두 부분에 대한 각도를 사용자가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그래서 요거를 마우스로 최대로 올려놓고 더 이상 안 올라갔을 때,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마우스로 윗면, 그죠? 드래그까지 쭉 해놓고 드래그 한 다음에 두 면 사이에 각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대상 간의 측정이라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사용자는 예를 들면은 여기 바닥면을 클릭을 하고 여기 윗면을 클릭합니다. 바닥면과 윗면을 클릭하니까 지금은 이렇게 거리가 나오네요. 자, 우리가 필요한 게 거리가 아니죠. 자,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각도 측정하는 것도 있을 거거든요. 한번 취소를 하고, 자, 일단 이 버튼입니까? 예, 아이템 측정. 아이템 측정도 같은 방법인데 아마 각도 측정하는 게, 그죠? 다시 한번 볼까요? 대상 간의 측정에서 요거는 예, 아마 각도 측정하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각도 측정도 각도가 나와 있는데 한번 다시 볼게요. 자, 그래서 각도는 아이템 측정 같은 부분인데 어떻게 했더라? 두께 측정, 아이템 측정. 요거는 제가 한번 다시 체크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부분도 여러분들 아마 체크되신 분들은 아마 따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평면부터 이 평면 사이에 지금은 최소 거리값만 나오는데 분명히 각도를 측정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거 한번 제가 따로 한번 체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더 체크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조립을 이제 그 클램프입니까? 예, 지금 우리가 했던 부분을 클램프란 부분을 지금까지 한번 조립까지 한번 해봤습니다.